아, 또 다 식었다.
식은 거 이거 다시 구우면 되죠?
아, 그래? 어머!
언니 고기에 취했네.
우와, 좋아.
와.
행복해. 아, 진짜 배고팠나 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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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메뉴가 많아요.
맞아.
진짜 많아.
일단 삼겹살 먼저 시킬까?
대박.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에 리조또를 팔아.
에? 아. 보여주세요. 진짜 맛있겠다.
여기가 리조또 맛집이라 그래서 리조또도 사실 볶음밥도 먹을 거예요.
응.
왜냐면 이게
아, 다 먹어야지.
응,
삼겹살에 감태랑 같이 해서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맞아요.
제가 감태 또 진짜 좋아하거든요.
맛있겠다.
지금 배고파서 말이 많아진 것 같은데 일단 빨리 시키겠습니다.
오,
빨리 빨리 시켜요.
삼겹살 3인이랑 그 항정살 1인 그리고 리조또 그리고 된장찌개 하고 먹고 나서 볶음밥이요.
와, 언니 주문 잘한다.
잘한다. 좀 치워놔야겠다.
감사합니다.
고기는 또 누가 굽나요?
고기는 사실 제가 고기를 구워본 적이 없어요.
그럼 제가 같이 옆에서 굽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요리왕은 조리 잘 구우시나요? 고기를?
당연하죠.
예,
근데 저번에 내가
아, 근데
당연하지 않아도.
봤어요.
저번에 굽긴 했어.
구워? 잘 거예요?
네, 맞아요.
유빈이 고기 굽는 걸 봤는데 진짜 너무
저번에 굽긴 했어.
잘 구워?
잘 구워요. 가위를
그러면 난 오늘 먹기만 할게요.
제가 동생이니까 제가 구울게요.
저희 둘이 굽시다.
기대하겠습니다. 오늘은 술 없어요. 네. <laughs>
아, 뜨거워!
조심!
방송, 아, 내가 할게.
조심!
이게 온도를 재서 200도에 먹으라고 하셨는데 300도가 돼버렸어요.
어머나.
아, 그래서 내가 이거를 이렇게 줬다가 이렇게 됐을 때 뜨거웠던 거구나. 나는 그럼 300도가 얼굴에 닿은 거야?
Go. 뭐라고 대답해줘야 될지 모르겠어.
뭐 그러니까 나
정말
<laughs> 300도가 얼굴에
옆에서 뭐라고.
대단하다.
닿았다. 300도가 닿아버렸네.
<laughs>
아, 대박.
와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삼겹살 먼저. 제가 이거
나 이제
어.
잠깐만요.
보여줘야죠.
잡아줘요.
액션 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조금 더 위에서.
아니, <laughs> 좀 잘 찍어보세요, 유연 언니.
자, 아, 잠깐만.
있잖아.
슝슝슝 따라다라따 따다다. 양이 진짜 많다.
이거 이렇게
아이고, 이거, 저 조심해요.
조심.
살려주세요. 유빈 씨 도와주시죠.
아, 네.
그니까 김치도 이거 그냥
맛있네.
네, 있네요.
내려놓으면 돼요?
아, 좋아요.
김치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 없네.
이 김치 나중에 구워야 되지 않아요?
그래?
네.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잘 타요.
아, 그럼 상관 있어요.
ASMR 미쳤네.
아, 그냥 먹자요?
냄새가 사이다 먹는다고 보겠지?
아.
사이다.
아이.
아, 나 너무 먹고 싶어, 어떡해.
그거 그냥.
아, 잠깐만.
언니 지금
네, good!
여러분들, 사이다.
사이다 드시는 분.
저는 콜라요.
아이,
콜라? 오케이.
언니 사이다?
전 탄산 못 먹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laughs>
너 콜라 먹어?
저요? 저 탄산 못 먹.
그래서 같이 마셨었어요. 맞아, 언니가 탄산을 잘 못 마셔요.
지금 방금 말했.
나 내 고기에 약간 눈이 돌아갔나 봐. 미안해.
나 평소에도 많이 말했.
그니까 나 그래서 항상 살 때 네 거 안 사는데, 그지? 알잖아.
야, 벌써 안 잘릴걸?
아.
잘리네? 안 잘려요. 아니, 해봐, 해봐.
야, 고기 마지막에 자르는 거 아니야?
하는 거 찍으려고. 아, 미안한데 저도 사실 고기를 잘 못 구워요.
야, 좀만 이따 자르자. 재본 적은 없지만.
그렇지, 그렇지.
예.
어?
쏘리.
아, 언니가 왜 이럴까?
아, 나 진짜 지금 솔직히 너무 먹고 싶어. 근데 이런 거 약간 구충제 먹으면 그냥 먹어도 되지 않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아니야?
와.
언니 말려주세요.
와.
내가 그래서 진짜 삼겹살이 좋아요. 이렇게 사람을 미치게 하기 때문에.
유연이 고기에 눈 돌아간 거 맞음.
아, 근데 사람들이 진짜 내 마음을 너무 잘 알아, 항상.
맞아요.
그래서 너무 화나. 그리고 사실 지금 옆에서 고기를 구워주고 계세요.
네.
아, 네. 근데 저렇게 많이 못 먹을 것 같은데, 그치? 아, 맛있겠다.
장유유서 문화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죠?
여러분, 그렇게 어려운 말 쓰시면 다들 뭐 알아들어요. 진짜 맛있겠다. 야, 뭐 어떡해.
드세요, 드세요.
먹어도 돼?
뭐요? 잠시만요.
진짜 맛있겠다.
근데 조금만 더 익어야 될 것 같아.
미쳤다.
조금.
먹어도 돼, 이거?
음.
내가 유빈이 쌈 싸줄까?
괜찮을 것 같아요.
언니 왜 나는 안 싸줘요?
먼저 먹어볼 거야.
멀어서.
그럼 언니가 저를 쌈을 작게 싸주세요.
아! 그냥 너가 먹어.
아, 오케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드세요, 마티스.
고마워요.
아, 여기 올려 먹는겨?
<laughs>
왜?
소금에다가. 이게 항정살 식감이 어떠냐면요, 여러분.
아.
진짜 탱글탱글하고 이게 그러니까 고기의 결이 느껴져, 진짜로.
응.
근데 저는 항정살이 더 좋아해요.
딱 삼겹살 맛있지?
아, 왜 찍어요? 또 부끄럽게. 뭘 넣을까요, 여러분들? 원래 이거 이렇게 넣어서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오.
이렇게 싸서.
근데 난 쌈을 잘 안 싸먹긴 해요.
음.
<laughs> 깜짝이야.
근데 리조또 진짜 맛있다.
맞아, 리조또 진짜 맛있어.
어, 뭉쳐.
누가 제일 대식가인가요? 누가 제일 대식가인가요? 저희 다 잘 먹는데?
구워서 먹는 치즈 나온대요.
있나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찜.
아. 오, 이거 맛있어. 이게 치즈가 맛있어요. 맛있고,
내가 넣나?
아, 맛있다. 나 그렇게 약간 취한 것 같아?
아니요.
진짜 웃은 거야.
응.
취한 것 같아? 어떡하지? 내가 자기 말하는 거 다 들릴까?
삼겹살 먹어볼게요.
<laughs> 아, 들린 거잖아. <laughs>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유연이 왜 이러지?
죄송합니다. 아, 침착할게. 나 진짜 흥분했나 봐.
언니 김치랑 삼겹살 먹어봐요, 진짜.
침착. 제가 감태를 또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진짜 맛있다.
감태. 응, 나 먹고 먹고 흥분해. <laughs> 잠깐만.
<clears throat> 죄송해요. 저희가 먹는다고 너무 조용했네요.
나 이게 진짜 매력 있어.
맛있어요?
이 달팽이 같이 생긴 <laughs> 이게 맛있어요, 여러분. 뭔가 묘한? 뭔지 사실 뭐라 말씀해 주셨는데 못 들었어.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요.
생각해보니까 김치를 안 먹었네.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마이크 갖다 대야 되나? <laughs> 이렇게 들리나요? 아, 안 들리지? 제가 먹을 때 서연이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식에 이렇게 기분이 좌우하는 사람을 처음 본다고. 제가 먹으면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네, 그래요. 지금 제 인생 가장, 오늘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순간? 안 취했습니다. 아, 근데 애들이 맨날 나 뭐 당에 취한다고 막 그래. 뭐 먹으면 계속. 아, 말이 안 나오네. 일단 진정을 할게요.
저희 더 구울까?
이거 근데 항정살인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저거 다 식었잖아.
식은 거 이거 다시 구우면 되죠?
아, 그래? 그래. 그래.
바보.
이거 다시 넣어도 되는 거예요? 어머!
아, 언니 고기에 취했네.
감사합니다. 나에게 우와, 좋아.
와.
행복해. 아, 진짜 배고팠나 봐. 나경아 결혼하자 있다.
결혼할까요?
<laughs> 진짜. 근데
오.
화끈한 여자네.
나경이랑 저랑 결혼하기로 했어요, 사실.
언니가 저를 너무
언니 난데?
맞아. 너무 잘생겼어.
좋아해가지고.
난데?
저는 결혼은 안 할 거예요.
와.
아무도 너랑 안 할걸?
너랑 안 해주는 거야, 유빈아. <laughs>
언니 고기 먹지 마요. <laughs> 내가 굽고 열심히 굽고 있는데!
나의 와이프 공유빈.
아.
고기 잘 굽는 여자 공유빈.
맞아요.
진짜 이러고 보니까 진짜 약간 취한 사람 같긴 하다.
아니, 언니 컵을 좀 확인해보래요.
그니까요.
언니가 너무 취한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콜라예요.
맞아, 언니 그거 알코올 냄새 나면은
갑자기 저도 의심이 가거든요.
그니까.
죄송합니다.
분명히 언니 콜라 마시는데.
오. 너무.
야, 누가 이렇게 작게 잘라?
나요.
야, 여기다 올려줘, 여기다.
얘는 근데 중간이 없어. 보니까 이것도 정혜린이 자른 거고, 이거 정혜린이 자른 거고.
아, 내가 크게 먹어, 약간.
그거는 그러니까 언니가 맨날 소화제를.
내가 바로 고마워.
너무 항상
될까요?
네.
흥분해서 먹다 보니까 <laughs> 그 영상이 생각나.
진짜 그러면 안 돼요. 건강에. 날 웃기게 하지 마요. 그냥 예쁘게 나오고 싶어. <laughs> 나 진짜 예쁘게 나오고 싶어.
아, 진짜 찍지 말아주세요, 저를.
저희 이거 해서 우와.
와, 우와, 미쳤다.
네, 이거 명란이랑
네.
미쳤어, 여러분.
네.
와.
아니, 언니 진짜 취한 것 같아.
맛있겠다. 그리고 여기.
어떡해.
언니 먼저 한 입 하세요.
네?
언니 사세요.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
언니 먼저 한 입 하세요.
나경이가 카메라만 키면 맨날 언니 한 입 먼저 하세요. 막 언니 먼저 가세요. 아, 난 고기를 더 먹고 먹을래. 아, 김치가
좋아요.
같이 먹어야 돼.
별로 없어. 누가 먹었어?
우리가 먹었어요.
저희가 다요.
나도 먹긴 했는데 김치.
<laughs>
아니야, 나 너무 많은 걸 요구하는 사람 같아서 그냥 먹을게.
그럼 제가 요구해줄게요.
아, 저 김치가 다 타버렸어. 이거 탄 거 먹으면 약간 안 좋지 않냐?
제가 먹을게요.
이거 탄 걸 왜 먹어?
탄 거 더 좋아해요.
안 돼.
안 걸려. 안 돼.
안 걸려?
원래 그 탄 거 많이 먹으면은 진짜 그래요.
근데 그거는
언니 안 좋다 하긴 했어요.
엄청 쌓이면 안 좋은 거.
어떡해? 나 원래 해물 진짜 안 좋아하는데.
죄송해요. 먹으실 분?
따라따란딴.
아, 진짜
조심해요.
자, 볶음밥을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잠깐만, 화면 저쪽으로 돌려주세요.
진짜 왜 이렇게 맛있을까? 나 갑자기 약간 슬퍼진다.
저쪽으로 일단 잡고 계셔주세요. 감사합니다.
언니 진짜 한잔
튀었어.
큰일 날 뻔했다.
했네.
나 굶주렸나?
한 번 더 잘라요? 아니면
아, 이렇게 하자. 응.
나 오늘 많이 먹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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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이스크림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케이크랑. 그래놀라 뿌려서.
음, 음.
그지?
진짜 맛있어.
그거지.
계란 나눠서 먹어도 돼요?
응. 아, 나누는 거 글렀어. 아, 반 나눴는데 노른자가 다.
그냥
아. 자.
아, thank you. 아, 노른자가 없어. <laughs>
근데 난 진짜 여기 진짜 뭔가 역사적인 순간인 것 같아요.
다 항정살 남았어.
역사적인 맛이야.
고마워.
아, 나 이러고 뭔가 정신 차리고 보면,
음. 음.
어.
그럴 것 같아요?
어. 근데 그러면 정신을 안 차리면 되잖아.
무슨, 왜, 언니가 오늘 좀 이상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응.
<laughs> 아니, 우리 지금 뭐해?
삼겹살 혹시 남았나요? 없네.
삼겹살은 없어요.
여러분들 5분 뒤에 끝이래요.
우리가 그렇게 오래 먹었나?
끝나고 더 먹고 갈 거예요.
네, 오늘 진짜 저희가 먹는 게만 했는데 와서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안녕!
안녕, 우리 더 먹으러 가야 돼요.
안녕.
<laughs>
더 먹을 거예요.
안녕!
안녕.